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 수요일 김포 뉴스 종합 브리핑 시작합니다. 김뉴브. 다행히 지난 십일 금요일부터 김포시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 환자가 없습니다. 이천오백십육 명은 격리가 해제됐습니다. 그러나 격리자는 계속 늘어 현재 사백십삼 명입니다. 마스크가 모두의 건강을 지킵니다. 꼭 코까지 제대로 쓰세요. 월곶면 주민들이 탈북민 단체의 대북전단 살포 중단을 촉구하는 현수막을 부착하고 적극적인 저지 방침을 밝혔습니다. 해병전우회와 주민자치회 등은 대북전단 살포 예상 지역을 중심으로 이달 말까지 주야간 순찰과 경계 근무를 서기로 했습니다. 김포시와 소속기관이 오늘부터 큐알코드 전자 출입 관리를 시행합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됩니다. 어제부터 도시철도 김포 골드라인 사우 김포시청역에 스마트 발열 체크기를 시범 설치했습니다. 문제점을 개선해 확대 운영할 방침입니다. 김포시 상하수도 사업소가 미국 환경자원학회 국제숙련도 시험평가에서 먹는물 분야 최우수 분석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대곶면 수안산과 승마산 숲길이 정비됩니다. 삼억 구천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김포시가 아파트 분양권 다운계약서 작성, 불법 증여 등 불법 거래 행위에 대한 정밀 조사에 나섭니다. 허위 신고가 확인되면 취득가액의 오 퍼센트까지 과태료가 부과되고 별도로 양도세와 취득세도 추징됩니다. 김포시가 오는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국내 최대 규모 중소기업 우수상품 전시회 지페어 코리아 이공이공에 참가할 김포 소재 중소기업 오십 개사를 모집합니다. 김포시가 여름 장마철을 맞아 환경오염물질 무단 배출 가능성이 있는 사업장을 특별지도 점검합니다. 김포시가 야생동물 피해 예방 지원 사업 추가 신청을 받습니다. 설치비의 육십 퍼센트까지 최대 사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김포시 보건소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폐렴구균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문수산 산림휴양시설 조성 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문수산 산림욕장 일대에 약 삼십팔 헥타르 규모의 산림휴양시설이 연차별로 조성됩니다. 숲 캠핑 참 좋죠. 김포시 보건소가 예비 신혼부부와 임산부 건강관리 사업을 최근 재개했습니다. 월, 수, 금 오전에 운영하고 검사 하루 전 여덟 시간 금식을 해야 합니다. 예약하시고 신분증과 구비서류를 가져가세요.
김포 한강 신도시 주민들이 즐겨 찾는 산책로죠. 마산동 가마지천 산책로 일 점 팔 킬로미터 구간에 모기 포충기 예순여덟 대가 설치됐습니다. 학대로 인한 아동 사망이 잇따르자 자녀 체벌을 금지하는 법률 제정이 추진됩니다. 자영업자 사십칠 퍼센트, 직장인 이십이 퍼센트가 돈을 위해 투잡을 뛰고 있었습니다. 미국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파우치 소장이 코로나십구는 이제 시작이며 종식은 멀었다고 밝혔습니다. 내일 목요일 구름 많습니다. 지금까지 김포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뉴브.